지금 풀으세요. 풀으세요. 괜찮아요. 풀으세요. 아니, 이거 약속의 의미라니까, 진짜로. 패션, 뭐 하세요, 지금 두 분은?
저희들이 뭘 잘못했나요?
항상 증인이 있어야 되거든요. 우리 그 여자들이 좀 더 나를 사랑하고 좀 더 행복해질 수 있어. 우린 지금부터 노력할 거야 라는 그런 약속의 표시. 다 푸셨어요? 네. 우리 그러면 이거 쫙 들면서 인증샷 한 번씩 쫙 찍어볼까요? 네. 자, 지금부터 저를 따라서 들어주세요. 이거는 어떡하느냐? 버려주세요. 자, 던집니다. 와.